얼려요. 자, 테란전. 제가 오늘 준비한 빌드는 뭐냐? 바로 요즘 날씨에 제일 잘 어울리는 빌드예요. 전략. 어떤 전략이냐? 요즘에 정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러분들 뭐 출근길이나 뭐 등교길이나 너무 춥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 집에서 잠깐 쉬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뭐 동네 마실 나가거나 카페 가거나 할 때 좀 굉장히 춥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빌드, 한파 빌드, 한파 빌드. 게임하라는데 그거가 잘하니? 자, 그게 무슨 빌드냐? 바로 토스에는 아비터가 있죠. 아비터. 에이비러. 자, 에이비러가 있기 때문에 그 에이비러의 스킬, 바로 Stasis Field, 얼릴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상대방을 춥다 못해 얼게 만드는 빌드를 할 겁니다. 즉, 엘사 같은 느낌. 엘사 같은 느낌이에요. 엘사 같은 느낌. 자, 바로 엘사 토스. 자, 상대방을 다 얼려버릴 겁니다. 자, 다 얼려버릴 거고. 아, 진묵이 형 죄송합니다. 다음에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형. 다음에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형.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난한 게이트. 일단은 무난하게 게이트를 출발해줍니다. 게이트 출발하고, 앞마당 게스, 아, 본진 가스까지, 어, 이렇게 잘 지어줄게요. 자, 지어주고, 바로바로 일꾼 나온 거 탁! 일꾼 딱! 일꾼 딱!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자, 무난 무난 그 자체 일단은. 자, 그러면서 십삼 코어까지 지을게요. 자, 코어를 지어주시고, 계속 probe. 어차피 이거, 이 빌드는 초반에 뭘 하는 빌드가 아니에요. 어차피 이제 중후반에 토스의 이제 고급 유닛 에이비러를 활용한 빌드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냥 물 흐르듯이, 흐르듯이 천천히 갑니다. 찬찬히 찬찬히 윤찬히 갈게요. 자, probe 계속 붙여주고, 자, 앞마당 넥서스까지 건설할 준비 해줍니다. 어, dragoon을 생산해주고, Probe도 생산해주고. 자, 이 build는 그 어차피 앞마당 이후에 가스가 많이 필요한 build이기 때문에 일단은 앞마당을 빨리 가져가줘야 돼요. 앞마당을 빨리 조속히 건설, 건설해줍니다. 자, t1 더블로 앞마당 가져갈게요. 자, 그리고 dragoon은 나오자마자 정찰. 정찰 리스크 가고, 자, 앞마당의 nexus를, 앞마당 nexus, 띠! 짓고, 정찰. 그리고 두 번째 dragoon까지 생산해줍니다. 생산해주고, 자. 자, 이때부터는 조금 제가 심리전 쓸 거예요. pylon을 구석에 지어서 상대방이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게 구석에 짓습니다. 자, 그리고 앞마당 하고, 자, dragoon은 계속 꾸준히 찍어줍니다. 자, 상대방이 barracks 더블이죠. Barracks 더블. 당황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barracks 더블이든 뭐든 간에 저 할 것만 하면 돼요. 저 할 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아무리 할 걸 하더라도 상대방한테 압박은 줘야 되기 때문에 dragoon 좀 전진 배치해서, 그래서 hold. 자, 그리고 two gate까지 지어줄게요. 그리고 앞마당이 완성되면은 바로 가스를 팔 수 있게 앞마당에 가스까지 미리 지어주는 모습. 자, 그리고 앞마당에 probe 보내줍니다. 자, 날씨가, 어, 잠깐만! 상대방한테 정찰을 허용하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이게 아무리 그래도 입구에 이렇게 호흡, 딱 probe 잡고 못 들어오게 궁금하라고. 자, 상대방이 이제 앞마당 가스도 받고 입구도 막히는 거 봤으니까 좀 생각이 많겠죠? 이러면 좀 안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방은. 저는 그 틈을 노려서 바로 A둔까지 건설해줍니다. 상대방이 쪼는 틈을 노려서 A둔까지. 자, 그리고 무난한 옵드라. 옵드라를 가지고, 자, 옵저버도 생산해주고. 자, 여기까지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뭐 누가 보면 어? 이게 무슨 뭐 아비터를 이용한 전략이야, 이런 말씀 할 수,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 심정 이해하지만 지금부터 이제 다를 거예요.
아우, 일단 빼야죠. 탱크 좀 셉니다. Vulture 맞죠? 자, 상대방이 Vulture 견제를 할 거예요, 이제. 자, 이제 아둔이 완성되면은 바로 Stargate하고 Templar Archive 건설해줍니다. 자, 그리고 상대방의 초반 러시에 무너지면 안 되니까 Dragoon을 꾸준히, 꾸준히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심시티도 이제 상대방이 Vulture가 못 지나가게 지어주고, 자, 상대 Vulture방이, Vulture가 이제 떠났죠? 자, 저는 두 번째 멀티를 여기로 먹을 거예요. 아니다, 여기 먹을게요. 가스가 많이 필요하니까. 자, 세 시 쪽으로 먹어갈게요. 자, 그리고 two Stargate와 Arbiter Tribunal, Tribunal 건설해주고, 자, 트리플 멀티 준비를 할게요. 상대방이 이제 투팩에서, 오야, 많이 밟으면 안 돼요. 자, 상대방이 멀티가 없으니까 탱크가 본진에 가게 되죠. 자, 이 빌드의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러면서 동시에 two star Arbiter 찍어야 되기 때문에 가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요. 가스가 많이 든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 가스 유닛을 좀 생산 중단해줘야 돼요. 바로 Arbiter 찍기 위해서. 근데 여기서 제가 진짜 여러분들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때 mana up부터 먼저 하고 mana up이 완성된 상태로 Arbiter가 생산이 된다. 그러면은 Arbiter의 mana가 육십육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stasis를 좀 더 빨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mana up을 먼저 하고 Arbiter 생산할게요. 근데 여기서 또, 또 하나 꿀팁이 뭐냐. Arbiter를 생산을 할 때, 아하, 이거 좀 스트레스 받네요, Vulture. Arbiter 생산할 때 이 mana up을 누르자마자 말고, 하지 말고 좀 됐을 때 뽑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Arbiter가 mana up이 됐을 때 딱 완성이 됩니다. 나옵니다. 자, 일단 Vulture 다 잡았죠? 상대방이 오 팩토리. 그리고 저는 똑같이 게이트 맞춰줄게요. 자, 상대방이 팩토리가 많으니까 저도 자, 게이트 늘려주고 업그레이드 또 신경 써주고. 울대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육 게이트. 자, 육 게이트. 아, 부족해. 팔 게이트. 어, 오케이. 팔 게이트 마음에 든다. 자, 팔 게이트. 팔 게이트 갈게요. 그리고 옵저버도 여기 가스 살짝 있으니까 한번 뽑아주고. 자, 그리고 세 시에 pylon으로 또 이제 상대방의 견제를 막아줄게요. 상대방의 견제 위주 테란 유저 같으니까 견제를 막기 위해서 세 시 pylons 건설해주면서, 자, 이거 업그레이드까지. 그리고 자, 이 Arbiter가 나올 때쯤에 이제 stasis up을 바로 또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세시가스도 바로 지어주고. 자, 상대방이 오팩에서 더 이상 늘어나지 않, 않죠. 자, 그리고 triple, triple command까지. 자, 일단은 세시 멀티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Arbiter 또 찍어주시고, 어, 자, Zealot 위주로 생산해주고, 어차피 또 마-, Arbiter를 두 대 또 후속, 후속으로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가스가 되는 대로 Arbiter, 그리고 남는 미네랄은 Zealot 생산해줍니다. 그리고 또 미네랄 남으니까 그냥 뭐 캐논도 안전하게 하나씩 요래 씌워주시고, 자, Arbiter 또 생산 네 대까지 스무스하게 모아줍니다. Arbiter를. 자, 이때 한번 살짝 가서 나 리콜이다 쫄게 하고 올게요, 상대방. 자, 상대방한테 심리적 압박을 한번 주는 거예요. 자, 어, 나 Arbiter 떴어. 압박을 딱 한번 가지고, 어? 당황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진출했거든요? 당황할 필요가 없는 게 저는 Arbiter가 있습니다. 자, Arbiter를 보면 빼야죠. 상대방 골리앗 없으니까. 안 빼네요. 자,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는 자, Arbiter가 나와 있고 상대방은 armory가 없거든요, 지금. 자, 일단 이거 빼고 여기 트리플 다, 멀티 다 가, 가져가면서 천천히 하면 돼요. 상대방 트로피, 트리플 지역에 러쉬 한번 가지고. 자, 이제 Arbiter한테 다 죽겠죠? 자, 남은 유닛들은. 그리고 저는 이 상대, 저도 멀티 깨졌으니까 상대방도 멀티 하나 깨주고. 점사, command 점사. 자, 그리고 Arbiter는 계속. 자, 못 깼지만 상관없어요. 저도 제 트리플 멀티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 Arbiter로 막으면 돼요. 자, 상대방이 러쉬 오죠? 자, 일단 상대방한테 얼음을 이용해서 한번 막을게요. 자, 역대방 노리, 노려주고. 왜, 어, 뭐해, 십이. 비켜, 빨리!
자, 아비터를 이용해서 막았죠? 사 아비터에 이제 심지어. 저도 이제 유닛 많아요. 이제 상대방 타이밍 못 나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probe는 소중해요. probe는 소중하기 때문에 probe 한번 막을게요. 지켜, 지키러 갈게요. 세시 쪽에. 지금 좀 가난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아비터는 계속. 아! 어우야. 자, 아비터가 벌써 다섯 대예요. 상대방이 진짜 무슨 뭐 버서커 형태형 마냥 몰아치는데, 자, 일단 골리앗만 이런 거에 무너질 도재욱이 아니죠. 자, 무난히 일단 막아줍니다. 자, 이제 그리고 아비터가 이제 점점 쌓여가죠? 상대방이 이제 탱크를 다 잡아먹었기 때문에 이제 엘사토스는 점점 완성되고 있어요. 자, 이 한파를 극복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마나가 좀 쌓여야 돼요. 자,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자, 다섯 방이죠? Stasis에 다섯 방 쓸 수 있는 마나를 모아뒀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에는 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물론 저 할 것도 하는 게 중요하지만 바로 상대방을 견제하는 게 중요해요. 상대방 견제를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에이비러로 갑니다. 얼려요. 상대방 얼었죠? 자, 터렛 지으면은 막아주세요. 터렛 짓는 거를. 터렛 짓는 것만 죽여주세요. 아! 골리앗 뜨면 도망가야 돼요. 하지만 여기 언덕 어차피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다시 숨어 있어요. 자, 슬슬 풀릴 때 됐으니까 다시 한번 가서. 자, 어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 죽으면 안 돼. 자, 다시 한번 띡, 띡, 두 번 얼리고. 자, 앞마당만 해주면 좀 섭섭하겠죠, 상대방이? 자, 그래서 저는 앞마당만 견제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상대방의 두 번째 멀티, 미네랄 멀티 가서 띡, 띡. 자, 여기도 가서 본진도 가서 띡! 그리고 삼 초 뒤에 한 번 더. 삼, 이, 일, 띡! 자, 그리고 마나 또 찾아요. 마나 있는 거. 마나업을 해뒀기 때문에 마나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여기도 한 방 더 있죠? 가서 또 띡! 그리고 지상군은 계속 생산합니다. 계속 생산해줘요. 자, 또 아비터 가서 한 방 또 띡! 여기 또 가서 오른쪽에다가 왼쪽만 또 아쉬우니까 오른쪽에 또 한 방 더 띡! 자, 상대방 자원 계속 못 캐죠? 자, 이러면은 제가 계속 상대방을 얼려둘 수 있어요. 거의 약간 엘사포스죠, 엘사포스. 자, 그리고 마나 또 찼으니까 가서 또 한 방 또 띡! 얼려줍니다. 저는 자원을 캐고 상대방은 못 캐요. 이것만 해도 얼마나 남는 장사인지 알 수 있죠? 자, 마지막 두 방 걸고 러시 갈게요. 상대방을 일을 못하겠으니까 그 이점을 살려야죠. 상대방이 다 풀리기 전에 러시 갈게요. 자, 얼음 한 방, 어! 자, 이미 상대방의 파, 제 지금 패턴을 파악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일로 가면 안 돼요. 좀 다르게. 정면. 정면 올고 때립니다. 자, 어, 정면 올고 때리고, 자, 아비터 이때 가서, 아비터 이때 또 가서, 또 일꾼. 띡! 자, 아비터는 계속 생산해요. 계속. 자, 이게 막혀도 상대방의 자원을 못 캤기 때문에 소모전을 계속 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자원을 계속 못 캤기 때문에 유닛이 없죠? 지금 상대방이? 자, 러쉬를 계속 가주면 돼요. 이러면서. 무한 소모전 때려주면 됩니다. 자, 상대방이 또 앞마당이 맛있겠네요. 앞마당 뭉쳐있죠, 지금 에스씨비가. 자, 이 두 번째 멀티는 지상군을 깨버리면 되고. 자, 또, 띡! 자, 상대방 vessel도 없기 때문에 이 아비터가 cloak해준 것도 정말 커요. 어? 여기 풀렸죠? 풀리면 안 돼요.
풀리면 또 섭섭하니까. 자, 여기 또 견제 왔었는데, 그럼 나도 견제 띡! 자, 이제 아비, 아비터 마나 남은 거는 언덕 탱크 잡아줄게요. 자, 여기 또 있네요. 숨어있던 게. 자, 계속 생산 어택땅, 생산 어택땅. 물론 공중공업도 누르면 좋지만, 자, 이제 상대방 미네랄 멀티가 깨졌죠? 깨지고 상대방 앞마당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은 앞마당에 다시 한번 띡! 그럼 상대방은 자원 캐는 데가 없죠. 본진도 말랐기 때문에. 자, 이때는 또 한 번 더 병력이 그냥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띡. 자, 아비터 계속 나와요, 계속. 아비터가 이럴, 이럴 때 장점이 뭐냐면은 가스는 먹는 괴물이지만 미네랄 백밖에 안 해요. 그 말은 뭐냐? 무한대로 나온다는 소리예요, 무한대로. 자, 지나가는 것도, 자, 이걸로 가서 맛있어. 어? 마나가 없네요. 자, 이걸로 가서 할게요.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어 보이니까 여기 지금 딱 여기, 여기야, 여기. 띡! 자, 지금부터는 근데 조금 긴장해야 돼요. 상대방이 거센 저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때는 일단 이 command를 깨주고 러쉬를 가줄게요. 자, 골리앗만 죽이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여기 뭉쳐있는 곳에다가 띡! 언덕 탱크는 아비터로 점사. 자, 이제 자원줄 캐는 거 없어요, 상대방. 자, 아, 골리앗을 이번엔 딱. 어차피 걸 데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을 춥게 만들어줘, 춥게. 계속 춥게 만들어줘요. 어, 근데 상대방이 잘 버티네요. 멀티가 있나? 설마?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설마 열두 시는 아니고. 어? 하지만 이제 상대방은 이제 진짜 힘 빠질 때 됐어요. 진짜, 오, 맛있겠다. 아! 자, 골리앗에다가 띡. 자, 골리앗에 다시 한번 띡. 자, 이러면은 상대방이 러쉬를 막을 수 있는 유닛이 없죠. 자, 이제 이 긴 싸움 끝나갑니다. 드디어 얼, 얼려 죽일 수 있어요. 아, 좀 수상하긴 하네. 오! 와, 이 빌드의 장점. 몰래 멀티를 몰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상대방 이제 다시 한번? 아니, 좀 아까워. 좀 아까우니까 일꾼에다가. 자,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을 얼려 죽일 수 있어요. 얼려 죽일 수. 정말 이렇게 하면은 정말 쉽게 테란전 이천오백 점에서 상대방을 냉동시켜서 죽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